오늘은 용인 능원리에 있는 현장에 나와봤는데요. 여기 위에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자, 우리가 현장에 올라와 봤는데요. 지금 골조공사 담당해주고 계시는 우리 팀장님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성록 팀장입니다.
네, 팀장님, 오늘 무슨 공사를 진행하고 계시나요?
네, 오늘은 2층 지금 조이스트 장선 작업 진행 중이고 이제 오후 정도에 벽체 작업 예정 중입니다.
보통 골조공사는 며칠 정도 이루어지나요?
평수 따라 조금씩 다르는데 지금 이 건물 같은 경우는 한 60평 정도 되거든요.
네.
60평 정도는 일주일에서 한 8일 정도 예상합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제가 공사 진행한 데 있어서 방해가 될까봐 조금 짧게 가겠습니다.
현재 작업 공정은 계단을 만들고 있는데요. 2인 1조로 재단하는 팀장님과 자재를 선별하여 전달하는 팀원의 손발이 척척 맞습니다. 이곳이 용인 능원리 주택의 안방 공간입니다. 제가 지금 가리키는 곳은 드레스룸으로 이어지는 포켓도어가 설치될 곳입니다. 이곳은 안방의 환기를 담당해줄 환기창이 설치될 곳입니다.
자, 오늘은 용인 능원리 현장에 나와봤는데요. 골조공사가 한창 진행 중에 있었습니다. 목조주택 시공사인 만큼 모든 공정 중에서 골조공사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골조팀은 단 한 팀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전국에 있는 모든 현장들의 퀄리티가 동일하게 나타나고, 그리고 시공 또한 꼼꼼하게 진행이 될 수 있는 거죠. 앞으로 2, 3일간 더 골조공사가 진행될 예정인데요. 지금 했던 것처럼 아무런 문제 없이 사고 없이 깔끔하게 잘 진행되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